안녕하세요. 난초바다 정혜영입니다. 오늘은 눈부시게 아름다운 날들을 위하여라는 저의 자작시를 읽어드리겠어요. 인생을 좀 더 멋지게 살고 싶어서 자신의 마음을 갈고 닦고 또 넘어지고 일어나는 삶 속에서 그 무언가를 남기기 위한 노력을 하는 그때의 마음을 표현한 시입니다. 눈부시게 아름다운 날들을 위하여. 아름다운 일몰이 눈이 부시도록 감동으로 밀려왔다. 떠오르는 태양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지는 태양 속에서 비춰지는 편안함이 없다. 포근한 가슴을 한껏 펼쳐주는 넉넉함에 눈물마저 내어주고 가슴 한켠엔 문득 주름 하나둘이 부채살을 만들었다. 한 해 한 해 마음과 몸이 좁아지는 세상에 태양이 지며 빛을 열어주는 아름다운 자태처럼 눈이 부시는 황혼이 다가올까. 저 지는 태양이 빛을 내어주듯 나의 빛을 내어줄 수 있는 눈부신 날들이 될까. 아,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눈부시게 아름다운 날들을 위하여.
다시 티비와 연결 중이에요. 잠시 후 다시 얘기해 주세요.
아름다운 일몰이 눈이 부시도록 감동으로 밀려왔다. 떠오르는 태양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지는 태양 속에서 비춰지는 편안함이 없다. 포근한 가슴을 한껏 펼쳐주는 넉넉함에 눈물마저 내어주고 가슴 한켠에 문득 주름 하나둘이 부채살을 만들었다. 한 해 한 해 마음과 몸이 좁아지는 세상에 태양이 지며 빛을 열어주는 아름다운 자태처럼 눈이 부시는 황혼이 다가올까. 저 지는 태양이 빛을 내어주듯 나의 빛을 내어줄 수 있는 눈부신 날들이 될까.
아, 이제 그 곁에 두고 싶은 시, 제가 그 개명하기 전에는 정순화였어요. 네, 지금 이름은 정혜영으로 바꿨고요. 곁에 두고 싶은 시 제 백팔십이에서 백팔십삼인데 책을 보고 읽어드릴게요. 자, 책에가 눈부시게 아름다운 날들을 위하여.
다시 티비와 연결 중이에요. 잠시 후 다시 얘기해 주세요.
아름다운 일몰이 눈이 부시도록 감동으로 밀려왔다. 떠오르는 태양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지는 태양 속에서 비춰지는 편안함이 없다. 포근한 가슴을 한껏 펼쳐주는 넉넉함에 눈물마저 내어주고 가슴 한켠에 문득 주름 하나둘이 부채살을 만들었다. 한 해에 한 해 마음과 몸이 좁아지는 세상에 태양이 지며 빛을 열어주는 아름다운 자태처럼 눈이 부시는 황혼이 다가올까. 저지는 저 지는 태양이 빛을 내어주듯 나의 빛을 내어줄 수 있는 눈부신 날들이 될까. 디자인도 참 멋져요. 지는 태양에 대한 그런 배경 디자인을 우리 작가가 잘 표현했었고요. 그리고 소감을 그 쓴 게 있어요. 모닥불 사랑의 거리에서. 모닥불처럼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뜨겁고 너무 멀면 그 따뜻한 기운을 느낄 수 없는 것처럼 인생을 통찰하는 데에는 열정적이면서도 간주적인 자세의 조화가 필요한 것 같아. 한편으론 나만의 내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나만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자기 관리가 되는 것이니 여유롭고 행복도 요리하고 즐기는 사람일 것이다. 그래요. 저는 지금도 제가 스스로 그 초등학교, 국문학교 때죠. 하루 일일 그 계획표를 시계 모양으로 해서 일어나고 공부하고 잠자고 놀고 그런 계획표처럼 제가 원하는 것을 나름대로 계획표를 써서 그날그날 체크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제가 그 중에서 하나 착한 일을 하는 거, 그것을 꼭 적어 넣거든요. 이 세상에 태어나서 내가 어떤 좋은 일을 하고 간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했죠. 저 제가 그린 그림 배경 음, 작년 삼월 십육일 날 봄의 국무라고 해서 조그만 것으로 했는데, 자, 봐보세요. 좀 화려하죠. 저는 그 색의 화려, 화려한 것을 좋아해요. 음, 그 화려한 그 그림을 그렸던 거고요. 그리고 저거 이제 차를 <laughs> 마시면서 했던 거고, 어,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향기 있는 인생을 살고 뭔가 남기고 싶은 저의 강렬하고도 오랜 소원을 음, 아마 저 스스로 채찍질하면서 또 나름대로 행복을 느끼고 감사하며 사는 그런 것인 것 같기도 하고요. 어, 뒷모습이 아름다운 날들을 위하여 오늘 하루도 저도 노력하고 여러분도 노력해 봤으면 싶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난초바다 정혜영이었습니다.